이탈리아 디자인계의 거장 알렉산드로 멘디니가 아시아에서 최초로 국내에서 대규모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딱딱한 사물에 인간미와 유머를 불어넣는 독특한 작품들 함께 만나보시죠. 윤현숙 기자입니다.
춤추는 여성을 연상시키는 와인 따개. 전 세계에서 1분에 한 개꼴로 팔리는 알렉산드로 멘디니의 대표작입니다. 고가구의 화려한 점묘법을 결합한 프루스트 의자도 40년 가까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독창적인 디자인의 이 스탠드에는 손자의 건강을 생각하는 할아버지의 마음이 담겼습니다. 이처럼 유머와 인간미, 화려한 색배합이 멘디니 디자인의 핵심입니다. 기능성만을 추구하던 딱딱한 주류 디자인에 반기를 들었던 70년대 이후 멘디니는 생활 소품에서부터 가구와 건축에 이르기까지 자신만의 독특한 디자인을 구축해 세계적인 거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Il design è buono quando non è cattivo, cioè quando produce energie positive anziché violenza e tensione.
스마트워치와 도자기, 가구 등 국내 기업과 손잡은 작품도 꾸준히 내놓고 있습니다.
디자인 공부하는 친구들한테는 이제 교과서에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한 시대를 아우르는 <laughs> 디자이너로서 이제 인정받으시는 분인데, 네, 직접 보니까 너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네.
80대 중반의 나이에도 왕성한 활동을 자랑하는 디자인계의 작은 거인 알렉산드로 멘디니. 아시아에서 처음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그의 40년 작품 세계를 한눈에 보여주는 600여 점이 선보입니다. YTN 윤현숙입니다.